큐브뉴스입니다. 울산지방법원 제12형사부는 사기 등의 혐의로 기소된 무속인 49살 A씨에게 징역 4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고객인 B씨에게 투병 중인 아버지의 생명을 연장해야 한다며 사당 건립비조로 5억 원을 받고 B씨가 운영하는 회사의 경영권을 지키려면 주식을 사들여야 한다며 5억 원을 받는 등 총 16억 원을 가로챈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울산경찰이 지방청과 4개 경찰서에 선거사범 수사 상황실을 설치했습니다. 경찰은 오늘부터 선거일자 이후인 4월 29일까지 40명을 편성해 상황실을 24시간 운영합니다. 한편 울산경찰은 이번 선거와 관련해 현재까지 불법 플래카드 설치와 기부행위 관련 2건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울산 지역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쏟아질 예정이지만 입주 경기는 광역시 가운데 가장 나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이 조사한 울산 지역 2월 입주 경기 전망지수는 광역시 가운데 가장 낮은 72.2로 전국 평균 84.3은 물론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 평균 82.3과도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번 달 울산 지역 아파트 입주 물량은 3개 단지에 933가구로 지난해 10월 이후 가장 많습니다. 울주군 삼남면 주민 대다수가 읍 승격을 원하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울주군 삼남면은 지난달 만 19세 이상 면민에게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전체 9,800여 가구의 절반 정도가 참여해 94.2%의 읍 승격 찬성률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삼남면은 지난해 6월 인구 2만 명을 넘겨 지방자치법상 읍으로 승격할 조건을 갖춘 상태입니다.